우리나라 제주도의 약 세 배 넓이의 살리나스 그란데스를 경험하기 위해선 차량으로 이동하는 수밖에 없다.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사진 촬영 포인트를 향해 달려갔다. 끝없이 펼쳐진 소금 사막에선 원근감의 착시 효과를 주는 사진이 인기다. 각자 다양한 포즈를 취하며 자신들만의 독특한 사진을 남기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소품을 이용한 사진 촬영도 유행이다. 나도 영상을 만들기 위해 소금 사막 위를 행진해봤다. 조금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지만 즐거운 기록이 됐다.